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백스윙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백스윙을 할 때 체크해야 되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체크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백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할 때 테이크어웨이 구간, 이렇게 클럽을 일자로 쭉 밀어주는 부분까지는 사실 누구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대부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손목을 위로 꺾게 되면 왼쪽 손목이 이렇게 꺾이게 되면서 클럽 헤드는 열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반대로 밑으로 손목을 풀어주면 손목이 풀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out-in으로 캐스팅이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이크어웨이 구간, 클럽을 일자로 쭉 밀어줬으면 손목이 꺾여야 하는 방향은 여기서 위로 꺾는 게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힌지 동작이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쭉 일자로 밀어줬으면 우측 손목이 꺾여야 하는 방향은 위쪽이 아니고 이렇게 옆쪽으로 힌지 동작이 들어가면서 백스윙을 해주셔야지만 자연스럽게 클럽을 접시 받치듯이 받치기도 훨씬 더 좋고 왼쪽 손등은 펴지게 되면서 클럽 헤드를 스퀘어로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헷갈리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클럽을 일자로 쭉 밀어주고 손목을 위로 꺾으면 안 되고 힌지 동작, 옆으로 꺾어야 되는 건 이제 알아요. 하지만 이것만 생각하고 백스윙을 하면 밀어주고 손목을 이렇게 옆으로 꺾으면서 백스윙을 하면 뭔가 굉장히 우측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한 가지 빼먹은 거는 바로 팔꿈치예요. 이렇게 일자로 쭉 밀어줬으면 우측 손목의 힌지 동작은 해주는 게 맞지만 우측 팔꿈치 안쪽이 정면을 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힌지 동작을 해주셔야지만 우측 팔꿈치가 정면을 보고 우측 손목은 힌지 동작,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셔야지만 밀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우측 팔꿈치 정면, 우측 손목은 힌지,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지만 우측 어깨에 힘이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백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할 때 팔꿈치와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백스윙을 이렇게 했을 때 양손이 우측 어깨 앞에 있으면 올바른 궤도로 백스윙이 진행됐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 양손이 귀 옆에 있으면 약간 바깥쪽으로 들리면서 높게 백스윙이 들렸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우측 어깨보다 뒤쪽에 있으면 백스윙을 안쪽으로 들면서 너무 낮게 플랫하게 궤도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체크해야 하는 부분은 팔꿈치의 위치인데요. 백스윙을 했을 때 양손이 우측 어깨 옆에 있다는 건 올바른 궤도로 백스윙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위치에서 우측 팔꿈치가 갈비뼈 옆에 있지 못하고 몸 뒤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는 머리 쪽으로 가게 되고, 이렇게 다운스윙을 하게 된다면 심한 인아웃 궤도가 나오게 되면서 푸시 구질 또는 손을 돌리면 악성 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체크해야 하는 부분은 네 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일자로 클럽을 쭉 밀어줬으면 우측 팔꿈치 안쪽이 정면을 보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들어줘야지만 우측 어깨가 막히지 않고, 이렇게 밀어줬을 때 팔꿈치를 이렇게 우측 팔 안쪽이 정면을 보는 과정에서 우측 손목은 위로 꺾지 않고 옆으로 힌지 동작을 해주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이 위치에서 지금부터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양손의 위치, 우측 어깨 옆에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우측 팔꿈치 안쪽이 갈비뼈 앞에 있는지, 갈비뼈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 클럽 헤드가 머리 쪽으로 가면서 푸시 또는 훅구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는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신경 써주시면 아마 완벽한 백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백스윙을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